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 육 장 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천오십구 쪽에입니다. 예레미야 육 장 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의 말씀 우리 함께 읽도록 합니다. 시작. 베냐민 자손들아, 예루살렘 가운데로부터 피난하라. 드고아에서 나팔을 불고 벳학게렘에서 깃발을 들라. 재앙과 큰 파멸이 북방에서 엿보아 옴이니라. 아름답고 우아한 시온의 딸을 내가 멸절하리니 목자들이 그 양떼를 몰고 와서 주위에 자기 장막을 치고 각기 그 처소에서 먹으리로다. 너희는 그를 칠 준비를 하라. 일어나라, 우리가 정오로 올라가자. 아하, 아깝다. 날이 기울어져 저녁 그늘이 기울었구나. 일어나라, 우리가 밤에 올라가서 그 요새들을 헐자 하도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하노라. 너희는 나무를 베어서 예루살렘을 향하여 목채를 만들라. 이는 벌받을 성이라. 그 중에는 오직 포악한 것뿐이니라. 샘이 그 물을 솟구쳐냄과 같이 그가 그 악을 드러내니 폭력과 탈취가 거기에서 들리며 질병과 살상이 내 앞에 계속하느니라. 예루살렘아, 너는 훈계를 받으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내 마음이 너를 싫어하고 너를 황폐하게 하여 주민이 없는 땅으로 만들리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포도를 따듯이 그들이 이스라엘의 남은 자를 말같게 주우리라. 너는 포도 따는 것처럼 내 손의 광주리에 자주자주 놀리리라 하시나니 내가 누구에게 말하며 누구에게 경청, 경책하여 듣게 할고 보라, 그 귀가 할례를 받지 못하였으므로 듣지 못하는도다. 보라, 여호와의 말씀을 그들이 자신에게 욕으로 여기고 이를 즐거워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여호와의 분노가 내게 가득하여 참기 어렵도다. 그것을 거리에 있는 아이들과 모인 청년들에게 부으리니 남편과 아내와 나이 든 사람과 늙은이가 다 잡히리로다. 네가 그 땅 주민에게 내 손을 펼쳐 펼쳐인 것은 그들의 집과 밭과 아내가 타인의 소유로 이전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는 그들이 가장 작은 자로부터 큰 자까지 다 탐욕을 부리며 선지자로부터 제사장까지 다 거짓을 행함이라. 그들이 내 백성의 상처를 가볍게 여기면서 말하기를 평강하다 평강하다 하나 평강이 없도다. 그들이 가증한 일을 행할 때에 부끄러워하였느냐? 아니니라. 조금도 부끄러워하지 않았을 뿐 아니라 얼굴도 붉어지지 않았느니라. 그러므로 그들이 엎드러지는 자와 함께 엎드러질 것이라. 내가 그들을 벌하리니 그때에 그들이 거꾸러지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어제 본문에서는 이스라엘과 유다를 통해, 즉 그들의 모습을 보며 그들의 악행을 보며 하나님은 벌하지 않을 수 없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서는요, 하나님은 그 백성이 반역함으로 죄짓기를 그치지 않는다면 하나님의 진노와 더불어 심판을 보게 될 것이라고 상겨, 상기시켜 주시면서, 즉 예레미야에게는요, 그 심판이 이미 북방에서 시작되었음을 말을 하고 또 그 입술을 통해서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일 절을 보시면요, 백성들에게 안전한 곳으로 피할 것을 촉구합니다. 베냐민들아, 즉 베냐민 자손들아, 예루살렘 가운데로 피난하라. 여러분, 적들이 쳐들어온다라는 소식을 들린다면 여러분 일반적으로 어떠하겠습니까? 작은 성읍에 살고 있는 사람이라면 아마 예루살렘과 같이 아주 크고 방비가 잘 되어 있는 그 성 안으로 피나게 되는 것이 마련일 것입니다. 그리고 성경에 보니까요, 드고아에서 어떻게 해요? 나팔을 불고, 그리고 벳하게렘에서는 깃발을 들라, 그리고 외치라고 말합니다. 또 이 절에 보니까요, 아름답고 우아한 시온의 딸, 즉 예루살렘이 북방에서 양떼를 몰고 오는 목자들, 이 목자들을 보니까요, 바벨론 군대였습니다. 그들에 의해서 어떻게 되겠습니까? 에워싸이고 앞으로 먹힐 것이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상대가, 아니 적군이 아군을 배려하는 경우가 있을까요? 조금 불쌍히 여겨주는 그런 마음이 있을까요? 그 적군 역시 보면요, 유다의 온갖 소산물을 다 먹을 치울 것이고요, 처음에는요 예루살렘 성벽 사방에만 진을 치고 있다가 결국은 마지막에 모든 성읍에 있는 것을 자신의 것으로 삼고 또한 유다 땅에 있는 모든 것들을 전리품으로 나누어 가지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런 상황에서 예레미야는요 사 절에서 백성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는 그를 칠 준비를 하라. 여러분, 이 말씀을 직역하면요, 그를 칠 전쟁을 거룩하게 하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이 말을 어디서 들어본 것 같지 않습니까? 놀랍게도요, 이 말씀은요, 가나안을 정복할 때에 하나님이 이스라엘과 함께 하셨듯이 지금도 하나님이 그때 당시의 강대국인 그 바벨론의 편에 서서 어떻게 보면요, 예루살렘을 향한 전쟁을 지금 지휘하고 계신다는 뜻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어떻게 보면 이 말씀은 이스라엘 편에서는 이들에게 있어서는 희망적이지 않은 것처럼 보이지만 나중에 돌아보면요, 희망적인 말씀이 될 수가 있습니다. 처음에 그 전쟁은 우리에게 보면 에워싸고 모든 것을 가져갈 것 같고 망하게, 망하게 할 것 같지만 여러분, 하나님은요 결코 우리를 망하게 하거나 우리를 버려두시거나 우리를 못 본 채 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오늘 보십시오. 오늘 이 전쟁이 거룩한 전쟁이 되게 준비하라. 그렇다면 오늘 그 바벨론을 통해서 그 하나님의 백성들을 칠 것인데, 그러나 그것은 그들을 살리기 위해서, 그들을 다시금 하나님의 백성으로 온전케 하기 위해서 하는 말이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그러나 이 말을 들을 때 그들 편에서는요, 오늘 이스라엘이나 유다가 들었으면 얼마나 무서운 말일까요? 아니, 하나님이 어찌 우리 편이 아니라 어떻게 보면 바벨론이라고 하는 그 강대국, 강대국 편에 서서 왜 우리를 치려고 하실까? 그런데요, 잘 보십시오. 바벨론의 공격은요, 얼마나 무서운지 낮과 밤을 가리지 않습니다. 육 절과 칠 절에 보면 그들은 하나님은요, 예루살렘을 포악한 그뿐만 아니라 벌받을 성이라고 말하고 계십니다. 악도, 폭력도, 탈취도, 질병도, 살상도 있을 것이고 아무리 봐도 소망이 없이 보이는 그 전쟁, 많은 그 사람들이 인명피해가 있고 모든 것이 무너지고 빼앗기는 그런 전쟁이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요, 지금 엘리, 예레미야에게 아직 일어나지 않은 것들을 보여주시고 더 나아가 그것을 예루살렘 사람들에게 어떻게 해요? 전하게 하셔서 그들에게 훈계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팔 절 말씀을 같이 읽어볼까요? 다시 읽습니다. 시작. 예루살렘아, 너는 훈계를 받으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내 마음이 너를 싫어하고 너를 황폐케 하여 주민이 없는 땅으로 만들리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은 지금 예루살렘에게 계속 말씀하게 하십니다. 들어라, 들어라, 좀 깨달으라, 좀 알아봐, 이렇게 알고 좀 살아라고 말씀하시죠. 예루살렘과 유다 백성이 계속해서 제 가운데 거하면요, 하나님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그 바벨론 군대를 끌어오셔서 직접 그 예루살렘을 파괴하실 것입니다. 이는 하나님을 아는 자들이라면요, 두려움에 떨 수밖에 없는 메시지 아닙니까? 우리도 당연히 그렇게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날마다 경외하며 살아갑니다. 하나님은 인자하시죠? 하나님은 자비로우십니다. 하나님은 노하기를 더디하십니다. 하나님은 사랑이 많으십니다. 맞습니다. 하나님의 성품이시지만 그 반면에 이면에 하나님의 성품, 또 다른 성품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정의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죄악을 멀리하시고 싫어하시는 분이죠. 두고만 계시지 않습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그저 과거에 이어진 오늘 예루살렘, 즉 예레미야의 입술에서만 나온 구약 성경에 나오는 한 사건으로만 여러분 받아들이지 마시고요, 우리도 주님 앞에 바로 서지 못한다면 주님이 우리의 대적이 되실 수도 있다라고 하는 그 경고를 심각하게 받아들이며 우리는 날마다 깨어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더불어 하나님은요, 이제 바벨론에 의해서 심판을 포도 따기를 비유하면서 우리에게 알려주고 계시죠. 여러분, 당시 강대국인 바벨론 군대가 예루살렘 그 거민들을요, 마치 포도를 따듯이 사로잡아 갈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성도 여러분, 이 얼마나 끔찍한 일입니까?
그런데 선지자가 이런 경고의 메시지를 아무리 외쳐도 소용이 없었습니다. 그 이유를 십 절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십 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내가 누구에게 말하며 누구에게 경책하여 듣게 할꼬. 보라, 그 귀가 할례받지 못하였으므로 듣지 못하는도다. 보라, 여호와의 말씀을 그들이 자신들에게 욕으로 여기고 이를 즐겨하지 아니하니. 아멘. 이 얼마나 또 슬픈 일입니까? 한쪽에서는 계속해서 사력을 다해서 전하고 있고, 한쪽에선 사력을 다해서 듣지 않으려고 노력하고 있고. 여러분, 얼마나 슬픈 일입니까? 잔소리입니다. 잔소리. 하나님의 잔소리. 그들을 살리기 위해서, 돌이키기 위해서 하는 그 좋은 잔소리를 그들은 귀찮은 잔소리, 듣기 싫은 잔소리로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백성들은 다가올 심판을 경고로 받아들여야 했지만 단 한 사람도 귀를 기울인 자가 없었습니다. 백성들의 귀는요, 회개의 필요성을 깨닫지 못하고 오히려 닫고 있었습니다. 죄 때문에 진리를 거부하는 모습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죄악이 너무 난무하니까 진리를 계속 배척하고 거부하는 것이었습니다. 심지어요, 말씀을 우습게 여기고 듣지 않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에게도 하는 말씀인 것 같습니다. 말씀을 우습게 여기고 듣지 않으면요, 망합니다. 저에게도 동일합니다. 망합니다. 이로 인해 예레미야의 입술에서는요, 엄청난 말들이 쏟아져 나옵니다. 첫째, 예루살렘에 사는 사람들은 모두 잡혀서 다른 이의 소유가 될 것이다. 말씀해 보니 여호와의 분노가 내게 가득하여 참기 어렵도다. 그것을 거리에 있는 아이들이나 모인 청년들에게 부으리니 어떻게 해요? 남편과 아내와 나이 든 사람과 늙은이가 다 잡히리로다. 잡히리로다. 아멘. 두 번째는요, 어떠한 일이 일어납니까? 선지자와 제사장들은 계속해서 말한답니다. 어떻게 해요? 평강하다, 평강하다 외칠 뿐 아니라 여러분, 실상은요, 어디서나도 어디에서도 평강을 찾아볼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셋째는요, 그들은 악을 행할지라도 행할 때마다 조금이라도 부끄러워하지 않는 마음을 가지지도 않고 그냥 살아감으로 인하여 앞으로 어떻게 해요? 심판을 면할 수가 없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가증한 일을 행할 때에 부끄러워하였느냐? 아니라 조금도 부끄러워하지 않았을 뿐만 아니라 어떻게 해요? 얼굴도 붉어지지 않았답니다. 낯도요, 하나도 변하지 않았다. 좀 잘못하면 얼굴이라도 좀, 좀 이렇게 죄송한 마음이 생겨야 되는데 전혀 그렇지 않고 뻔뻔하다, 뻔뻔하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런 말을 성도라면 오늘 본문의 말씀을 들었을 때는요, 두 가지가 떠오를 것입니다. 충격과 공포 말입니다. 하, 충격스럽고 앞으로 이런 일이 일어난다면 얼마나 무서울까. 여러분, 어찌 하나님이 우리의 적이 되실 수 있냐 말이고, 또 어찌 이런 일들이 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하실까? 이런 일을 직면하는 그들은 얼마나 무서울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기후변화가 심각하게 우리에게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주위에 보십시오. 세계가 지금 이 기후변화 앞에서 아무런 힘없이 우리는 그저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기후변화는 한 현상일 뿐이지 앞으로 예레미야서에 나오는 이 일들은 어마어마할 것입니다. 우리도 앞으로 마지막 때를 살아갈 우리들이 얼마나 많은 세상의 변화와 말씀들이 그대로 되어지면서 참 힘들고 어려운 일들이 많을까요? 그때마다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우리는 더욱더 하나님 앞에, 인애하신 구세주 앞에 우리가 더욱더 엎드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더 우리가 붙잡고 우리가 변함없는 믿음으로 살겠노라 날마다 다짐하기를 소망합니다. 더불어 내가 혹 죄에 무감각해지지 않았는지 우리가 날마다 점검하고 하나님의 사랑에 올바르게 반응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함께 기도할까요? 오늘 받은 말씀, 하나님 예레미야를 통하여 하셨다는 그 말씀, 참 아버지 하나님 끔찍한 일, 또한 아버지 하나님 무서운 일, 또 얼마나 슬픈 일이 일어날 것인지를 그 입술을 통해서 우리가 들었지만, 그러나 하나님 앞에 소망 두고 살아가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날마다 내 자신의 탐욕이 있다면, 거짓이 있다면 먼저 부끄러운 마음 주시고 깨닫게 하여 주시고 돌이킬 수 있는 양심, 하나님 정결한 마음 우리에게 주옵소서. 더불어 이 하루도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이 나라뿐만 아니라 이 개정, 가정, 또한 우리 개인, 우리의 가정, 우리 교회 주님 지켜주시고 사용하여 주옵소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 자신을 돌아보면 아버지 하나님 부끄러운 거 많습니다. 때로는 하나님의 말씀을 눈으로 읽고 보면서도 이것은 나에게 해당된 말씀이 아니야, 또 하나님은 나는 괜찮아라고 우리가 스스로 아버지 하나님 그런 마음을 가지지만, 때로는 아버지 하나님 오늘 말씀 보면서 나도 마치 하나님 귀가 할례받지 못한 자처럼 듣지 않고 있는 것은 아닌지요. 또한 아버지의 말씀을 들으면서도 그것을 그들이 그랬던 것처럼 욕으로 여기고 이를 즐겨하지 않는, 않는 자가 아닌지요. 하나님, 복이 있는 자는 여호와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한다 했는데 그렇지 못했음을 고백하고, 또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평강하다 평강하다 하지만 정말 사실 하나님 우리의 주변에는 평강하지 못하는 그런 아버지 하나님 상황은 많지 않은지요. 오늘도 하나님, 하나님의 사랑이라면 우리들은 속히 돌이키고 회개할 수 있는 자 되게 하시고, 오늘도 주님 안에서 탐욕을 버리고 거짓을 부끄러워하는 마음 버리고 마음 품고 하나님이여 정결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우리 인생 붙잡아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수많은 말보다도 하나님 한마디 말을 할지라도 진심된 말을 주님 앞에 고백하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수많은 사역들과 하나님 앞에 행하는 모든 좋은 일들이 많다 할지라도 내 중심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없다면 아버지 하나님 그 일들을 하나님 멈추고 다시금 주님 앞에 그 사랑을 확인하고 고백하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날마다 말씀 앞에 겸허히 서게 하시고 겸비하게 하여 주시고 더 나아가 탐욕된 마음 버리게 하시고 거짓을 부끄러운 마음 품고 날마다 주님 앞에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삶 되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임마누엘의 복을 누리며 더 나아가 세상을 향하여 복음을 전할 수 있는 담대한 마음도 하나님 우리에게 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